한여름밤 찌는 듯한 더위가 기승을 부리던 그 날은 유독 공기가 무겁게 느껴졌다. 나는 서울 외곽의 한 작은 마을에 있는 친구 집에서 머물고 있었다. 그 집은 오래된 한옥이었고 주위는 산으로 둘러싸여 있어 휴대전화 신호도 간신히 잡혔다. 친구는 조용하고 평화로운 곳이라며 며칠 동안 머물다 가자고 했고 나는 잠시 도시의 소음에서 벗어나고 싶어 그 제안을 받아들였다. 그날 저녁 식사 후 우리는 마당에 앉아 은은하게 빛나는 별들을 보고 있었다. 한참 동안 아무런 말도 없이 시간을 보낸 후 친구가 불쑥 이런 이야기를 꺼냈다. 여기 예전에 어떤 할머니가 살았는데 신기한 능력이 있다고 소문이 났었어. 바람을 맞으면 저 멀리 떨어진 일을 예언할 수 있었다나 봐. 한 번은 산 너머 마을에서 대형화재가 났을 때 할머니가 며칠 전부터 불이 일어날 거라는 걸 알고 마을 사람들을 대피시켰대. 나는 흥미를 느껴 친구에게 좀 더 이야기해달라고 졸랐다. 친구는 조금 뜸을 들이다가 다시 이야기를 이어갔다. 그분은 그 능력을 통해 사람들을 돕기도 했지만 때로는 너무 많은 걸 알아서 도리어 불행해지기도 했다고 해. 결국 할머니는 그 능력을 버리지 못해서 늘 혼자였지. 죽기 전날 밤 바람에 얹어서 사람들 사이로 무언가를 남겼다는 이야기가 있어. 우리는 그 이야기를 하며 밤이 깊도록 수다를 떨다 방에 들어갔다. 웬일인지 잠이 오지 않아 나는 뒤척이다 결국 밖으로 나가 산책을 하기로 했다. 아까 저녁 먹으며 들었던 이야기가 머릿속에서 떠나지 않았다. 마치 누군가가 나를 부르는 듯한 기분이 들었고 나는 쓸쓸한 기분에 발길 닿는 대로 걷기 시작했다. 마을을 감싸고 있는 길을 따라 걷다 보니 어느새 사람 하나 없을 것 같은 숲속에 들어서게 되었다. 달빛에 비친 숲은 신비로우면서도 어딘가 으스스한 기운을 풍기고 있었다. 그런데 그때 서늘한 바람이 불어와 나뭇잎들이 바스락거리더니 어디선가 희미한 노랫소리가 들려왔다. 그 소리에 이끌려 발걸음을 옮기던 나는 작고 허름한 산장을 발견했다. 궁금증이 밀려왔지만 왠지 모르게 두려움이 앞섰다. 이곳은 아마도 사람들이 말하던 예언을 하던 할머니의 산장이 아닐까? 잠시 머뭇거리던 나는 용기를 내어 산장 근처로 다가갔다. 산장의 문은 오래되어 보일 뿐더러 막혀있지 않았다. 조심스럽게 문을 열고 안으로 들어가니 풍겨오는 먼지 냄새와 함께 낡고 오래된 가구들이 보였다. 어둡고 적막한 산장 안을 돌아다니다 창가에 놓인 작은 테이블 위에서 낡은 일기장을 발견했다. 호기심에 그 일기장을 펼쳐보았다. 첫 장엔 정성스레 적힌 날짜와 함께 짧은 글이 있었다. 사람들은 내가 예언을 할 수 있다고 믿어. 하지만 그건 저주일 뿐이야. 내가 본 미래는 누구에게도 도움이 되지 않았지. 아무도 알지 못하게 봉인해야 해. 페이지를 넘길수록 일기장에는 점점 더 불길한 글들이 적혀 있었다. 그중 한 페이지는 나를 소름 돋게 했다. 누군가 다시 이 산장을 찾아와 나의 이야기를 들을 거야. 그때는 내가 남긴 진실을 깨달을 때지. 내 영혼은 그를 통해 휴식을 찾을 수 있을 테니. 순간 오싹한 기분에 사로잡혀 일기장을 닫고 서둘러 산장을 나왔다. 불현듯 불어닥친 바람이 나의 귓가에 속삭였다. 그 순간 마치 여러 사람들의 목소리가 혼재된 듯한 소리가 들려왔다.
진실을 찾았니? 이제 넌 나와 함께해야 해. 두려움에 사로잡혀 나는 다시 마을 쪽으로 전속력으로 달리기 시작했다. 그 이후로도 나는 한동안 밤에 잠을 이루지 못했다. 친구는 내가 너무 무서운 이야기를 들어서 잠시 감정적으로 불안정한 것이라고 했다. 하지만 난 알고 있었다. 그 밤, 난 단지 이야기를 들은 것이 아니라 마을의 오래된 비밀을 깨우고 만 것이라는 사실을. 그리고 지금도 바람이 불 때면 그날의 목소리는 나에게 귓가에 속삭이는 것 같다. 두 번째 이야기. 한국 인터넷에는 다양한 공포 이야기가 많이 돌아다니고 있습니다. 그중 하나를 길게 풀어보겠습니다. 이 이야기는 특정 사건이나 인물을 기반으로 하지 않으며 순수한 창작물임을 알려드립니다. 서울 외곽에 위치한 작은 마을, 그곳에는 오래된 저택이 하나 있었습니다. 이 저택은 몇 년 전까지만 해도 한 젊은 부부가 살고 있었지만 지금은 빈 집으로 남아 있었습니다. 사람들은 이 집에 무언가 수상한 것이 있다고 수군거렸습니다. 몇몇은 그 집 근처를 지나가다 으스스한 기운을 느꼈다고 하고 밤에 창문에서 희미한 불빛이 보였다고도 했습니다. 하지만 그 누구도 그 집에 들어가 본 사람은 없었습니다. 이를 탐험하고 싶은 호기심 많은 대학생 네 명이 있었습니다. 그들은 인터넷에서 흥미로운 장소를 찾아다니며 모험을 즐기는 친구들로 이번에는 그 집을 조사해보기로 했습니다. 이들은 모두 가까운 친구 사이로 서로의 끈끈한 우정을 믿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탐험을 하기로 한 날 밤, 그들은 손전등과 카메라를 챙겨 떠났습니다. 저택에 도착했을 때 달빛은 흐릿하게 모습을 드리운데 나뭇가지 사이로 불길한 그림자를 만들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문이 열려있는 것을 보고 의아했지만 호기심이 그들을 앞서게 만들었습니다. 집 안으로 들어가자 오랫동안 인적이 끊긴 탓에 먼지가 가득했고 부패한 목재에서는 쾌쾌한 냄새가 났습니다. 네 친구는 각자 맡은 역할을 수행하며 집을 조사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들은 리빙룸에서 낡은 사진첩을 발견했습니다. 그 사진들 속에는 행복해 보이는 가족의 모습이 담겨 있었고 한켠에는 붉은 잉크로 무언가가 적혀 있었습니다. 그것은 그들이 돌아온다라는 문구였습니다. 친구들은 사진첩을 뒤로하고 집을 더 깊이 조사하기로 했습니다. 그러던 중 한 명이 이 층에서 모종의 소리를 들었습니다. 그것은 누군가가 불평하는 듯한 낮은 신음소리였습니다. 챙겨온 캠코더를 켜고 그들은 소리의 근원지를 향해 발걸음을 옮겼습니다. 복도 끝에 다다르자 문이 살짝 열려있는 방이 하나 보였습니다. 방 안으로 들어가자 그들은 방 한가운데 있는 낡은 오르골을 발견했습니다. 오르골은 혼자서 돌아가고 있었고 그 멜로디는 어딘지 모르게 귀에 익숙하며 동시에 소름 끼치는 느낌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갑작스럽게 오르골이 멈추었습니다. 그리고 방 안에 가득 찬 침묵을 깨고 그들은 귓가에서 웅웅거리는 소리를 듣기 시작했습니다. 그 순간 그들은 마치 무언가에 홀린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그들 중 한 명이 비명을 지르며 뒤로 물러났습니다. 저기, 저기 창문에 뭐가 있었어. 라고 말하며 그의 얼굴은 창백해졌습니다. 친구들이 창문 쪽을 보았지만 아무것도 보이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그의 말을 부정할 수는 없었습니다.
무언가 이상한 것이 그들 주위에 있었던 겁니다. 더 이상 이 장소에 머물 수 없다고 판단한 그들은 서둘러 집을 나서기로 했습니다. 하지만 그들이 문을 나서려는 순간 문이 쾅 하고 닫혀버렸습니다. 그들은 한층 더 두려워졌지만 용기를 내어 한 명씩 문을 열기 위해 힘을 합쳤습니다. 하지만 문은 마치 누군가가 바깥에서 붙잡고 있는 것처럼 꿈쩍도 하지 않았습니다. 그때 그들 뒤에서 어린아이의 웃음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고개를 돌린 그들은 허공에 떠있는 어린 소녀의 형체를 발견했고 그녀는 오래된 옷을 입고 천장을 향해 미소를 짓고 있었습니다. 그중 하나가 손전등으로 소녀를 비추자 그녀는 순식간에 사라졌습니다. 사라진 소녀의 존재를 믿을 수 없었던 그들은 패닉에 빠졌지만 한 명이 간신히 침착함을 유지하며 외쳤습니다. 모여서 나무 토막을 찾아 그것으로 문을 부수자. 모두가 동의했고 서둘러 집안을 헤매다 결국 부서진 가구 조각을 모아 문을 부수기 시작했습니다. 결국 그들은 문을 열고 집 밖으로 달려나올 수 있었습니다. 숨을 헐떡이며 거리를 두고 뒤를 돌아본 그들은 아무 일도 없다는 듯이 저택이 조용히 서 있는 것을 보고 다시 한번 소름이 끼쳤습니다. 그 후 그들은 마을 사람들에게 이 이야기를 전했지만 아무도 믿어주지 않았습니다. 그날 밤 이후 그 집에서는 다시 한번 섬뜩한 불빛이 목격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무슨 이유에선지 그 네 명의 친구들은 다시는 그 집에 관한 이야기를 입 밖에 내지 않았습니다. 그들이 본 것이 환영이었을까요? 아니면 진짜 그 무엇이었을까요? 아무도 알 수 없지만 그 이후로 그 저택은 영원히 사람들의 입에 오르내리게 되었습니다. 시간은 흘렀고 지금은 그곳에 새로운 건물이 들어섰지만 이따금씩 그 건물에서 희미한 소리가 들린다고 합니다. 그 소리가 들릴 때마다 지나가는 사람들은 구경조차 하지 않고 서둘러 자리를 피해버리고는 합니다. 그 의심스러운 저택의 전설은 그렇게 계속되면서 오늘날까지 내려오고 있습니다. 세 번째 이야기, 제가 이 이야기를 하게 된 건 사실 친구들 사이에서 한동안 화제가 되었던 사건 때문입니다. 대학 시절 우리는 매년 여름 방학 때마다 산골에 있는 별장에서 며칠을 보내곤 했습니다. 이번에도 다섯 명이서 함께 가기로 했습니다. 별장은 도심에서 벗어나 고요한 숲속에 위치해 있었고 인터넷도 잘 되지 않아 오로지 서로의 이야기와 놀이로 시간을 보낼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런 점이 어떤 때는 불편했지만 그 주는 우리의 우정을 단단히 해주는 시간이라고 생각했습니다. 첫날 밤에는 밴드 음악을 틀어놓고 다 같이 춤을 추며 신나게 놀았습니다. 그러다 한 친구가 갑자기 공포 영화를 보자고 제안했죠. 그리 두렵지 않을 거라며 다들 동의했고 영화 보는 동안 혹시나 너무 무서울까봐 불을 켜두었습니다. 영화는 무서운 장면이 많았지만 우리 모두는 그저 픽션일 뿐이라며 웃어 넘겼습니다. 하지만 그 밤이 깊어질 때쯤 창문 밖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누군가 창문을 두드리는 듯한 소리였습니다. 술이 몇 잔 들어간 상태라 누군가 일부러 겁을 주려는 장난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소리는 계속됐고 점점 더 크게 들려왔습니다. 우리는 용기를 내어 창문 쪽으로 다가갔지만 밖에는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어두운 숲만이 우리를 응시하고 있었고 그것은 보는 이로 하여금 설명할 수 없는 불안감을 주었습니다. 다음 날 우리는 그 일에 대해 별로 신경 쓰지 않기로 했습니다. 조금 소름 끼치긴 했지만 다들 술김에 과장되게 느낀 것이라며 넘어가기로 했습니다.
그렇게 우리는 숲 주위를 산책하고 바비큐를 하며 하루를 보냈습니다. 그런데 두 번째 밤이 되자 다시 한번 이상한 일이 벌어졌습니다. 이번에는 거실에 모여 이야기를 나누던 중 갑자기 불이 깜빡거리더니 꺼져버렸습니다. 우리는 깜짝 놀랐고 다시 불을 켜려 했지만 전기는 돌아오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어두운 침묵 속에서 우리는 발걸음 소리를 들었습니다. 분명히 우리 중 누구도 움직이지 않았는데 발걸음 소리는 점점 가까워지고 있었습니다. 우리는 비명을 지르며 방 안을 두리번거렸습니다. 친구 중 한 명이 손전등을 찾아 비추자 벽에 이상한 글씨가 쓰여 있는 걸 발견했습니다. 그 글씨는 오래되고 희미했지만 여기서 나가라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제야 우리는 이곳이 단순한 별장이 아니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무언가 잘못되었다는 느낌은 분명했습니다. 시간은 이미 한밤중이었고 산길을 걸어 나가기는 위험했기에 우리는 방 안에 모여 아무 일도 없기를 기도했습니다. 그러나 그날 밤 모두가 잠을 이루지 못했고 한 친구는 놀란 나머지 계속 창문 밖을 쳐다보았습니다. 다음 날 아침 우리는 서둘러 짐을 싸서 떠나기로 했습니다. 별장을 나섰을 때 기묘하게도 모든 것이 일상으로 돌아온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그 이유 없는 공포는 우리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았습니다. 그 후로 우리는 다시는 그 별장 근처에도 가지 못했습니다. 지금도 그때의 경험을 떠올리면 아직도 등골이 오싹해집니다. 이 이야기를 이렇게 길게 쓴 이유는 그때의 경험이 마치 긴 악몽 같았기 때문입니다. 현실인지 꿈인지 구분하기 힘든 순간들이 앞으로도 우리 친구들 마음속에 오래도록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 이야기를 듣는 여러분에게 제가 한 가지 조언해드리자면 오랫동안 버려진 집에는 가지 않는 것이 좋을 것 같습니다. 어떤 이유로든 그것이 더 안전할 테니까요.